안녕하세요, 여러분. 바이트 탐정입니다. 혹시 백지의 공포라는 말을 아시나요? 중요한 보고서, 신규 사업 기획안, 심지어 간단한 이메일조차도 하얀 빈 화면 앞에서 첫 문장을 시작하기란 늘 막막하고 어려운 일입니다. 하지만 이천이십오 년 현재 우리 직장인들에게는 이 공포를 함께 이겨낼 강력한 파트너가 생겼습니다. 바로 생성형 에이아이입니다. 불과 몇 년 전만 해도 신기한 기술이었던 생성형 에이아이는 이제 우리의 아이디어를 구체화하고 창작의 속도를 몇 배로 높여주는 필수적인 업무용 코파일럿이자 브레인스토밍 파트너가 되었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이 똑똑한 파트너를 활용해 가장 기본적인 업무 문서 작성을 어떻게 혁신할 수 있는지 알아보고 한 걸음 더 나아가 전문가의 영역으로 여겨졌던 이미지와 영상, 콘텐츠까지 누구나 손쉽게 만들어내는 놀라운 방법들을 배워보겠습니다. 일. 보고서, 기획안, 이메일 작성. 생성형 에이아이 시대의 문서 작업은 우리가 처음부터 모든 글자를 쓰는 작가의 역할에서 에이아이라는 작가에게 방향을 지시하고 결과물을 다듬는 감독 또는 편집자의 역할로 변화하고 있습니다. 핵심은 명확한 지시에 있습니다. 보고서 작성 리서처 겸 초안 작성가. Before 보고서를 쓰기 위해 여러 관련 기사와 자료를 몇 시간 동안 읽고 요약하고 그 내용을 바탕으로 보고서의 개요를 짠 뒤 한 문장 한 문장 힘겹게 초안을 작성합니다. After 에이아이 workflow. 자료 요약. 먼저 에이아이에게 재료를 먹여줍니다. 관련 기사 다섯 개의 웹 링크나 텍스트를 에이아이에게 주고 명령합니다. 다음 다섯 개 article을 분석해서 이천이십오 년 국내 전기차 배터리 시장 동향에 대한 핵심 요점 열 가지를 bullet point로 요약해줘. 개요 생성. 요약된 내용을 바탕으로 보고서의 뼈대를 만듭니다. 위 요약 내용을 바탕으로 이천이십오 년 전기차 배터리 시장 분석 보고서의 상세 목차를 작성해줘. 서론, 시장 규모, 주요 플레이어, 기술 트렌드, 결론 및 제언을 포함해줘. 섹션별 초안 작성. 이제 뼈대에 살을 붙입니다. 위 목차의 기술 트렌드 섹션에 들어갈 내용을 아까 요약해 준 내용을 바탕으로 오백 자 내외의 초안으로 작성해줘. Tone and manner 수정. 마지막으로 글의 격식을 맞춥니다. 이 초안을 경영진 보고에 적합하도록 더 전문적이고 객관적인 톤으로 수정해줘.
이처럼 에이아이와 대화하며 단계적으로 보고서를 완성하면 리서치와 초안 작성에 걸리는 시간을 팔십 퍼센트 이상 단축하고 우리는 더 중요한 내용의 논리와 핵심 인사이트를 검토하는 데 집중할 수 있습니다. 기획안 작성 이십사 시간 대기하는 아이디어 뱅크. Before 새로운 마케팅 캠페인 아이디어를 내기 위해 팀원들과 몇 시간 동안 회의를 해도 원론적인 이야기만 오가거나 기존에 하던 방식에서 벗어나지 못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After 에이아이 브레인스토밍. 에이아이에게 역할을 부여하고 창의적인 아이디어를 요청합니다. 아이디어 발상. 당신은 Z세대를 잘 아는 마케팅 전문가야. 우리가 새로 출시할 제로 슈거 에너지 드링크의 이천이십오 년 사 분기 마케팅 캠페인 아이디어를 다섯 가지만 제안해줘. 새롭고 온라인 참여를 유도할 수 있는 것으로. 아이디어 구체화. 에이아이가 제안한 아이디어 중 하나를 골라 발전시킵니다. 삼 번 아이디어인 메타버스 공간에서의 신제품 런칭 파티에 대해 좀 더 구체적인 기획안 초안을 만들어줘. 캠페인 슬로건, 주요 진행 프로그램, 기대 효과, 홍보 방안을 포함해서. 에이아이는 지치지 않고 수십, 수백 개의 아이디어를 제공하며 창의적인 사고의 출발점을 만들어줍니다. 우리는 그중 가장 번뜩이는 아이디어를 골라 현실에 맞게 발전시키기만 하면 됩니다. 이메일 작성 난감한 상황을 해결하는 커뮤니케이션 코치. Before 대금 지급이 늦어지는 거래처에 독촉 메일을 보내야 합니다. 너무 공격적으로 보일까? 반대로 너무 약하게 보여서 무시당할까? 단어 하나하나를 고르며 삼십 분 넘게 고민합니다. After 에이아이 톤 조절. 에이아이에게 상황과 원하는 톤을 알려주고 초안을 요청합니다. 거래처인 에이비씨사에 보내는 이메일을 작성해줘. 청구서 번호 일이삼사의 결제가 십오 일 지연되고 있다는 내용이야. 정중하지만 단호한 어조로 빠른 처리를 요청해줘. 에이아이가 작성한 초안이 마음에 들지 않으면 추가로 요구할 수 있습니다. 이 내용을 조금 더 부드러운 톤으로 수정해줘. 또는 좀 더 긴급한 상황임을 강조하는 표현을 추가해줘. 에이아이는 이처럼 까다롭거나 미묘한 감정적 뉘앙스가 필요한 커뮤니케이션에서 훌륭한 코치 역할을 해주어 우리의 감정 소모와 시간을 크게 줄여줍니다. A.
이미지 영상 생성 도구 활용. 몇 년 전만 해도 에이아이가 만든 이미지는 손가락이 여섯 개인 것처럼 어색했지만 이천이십오 년 현재의 이미지 영상 생성 에이아이는 전문가 수준의 결과물을 누구나 손쉽게 만들 수 있는 수준에 도달했습니다. 이미지 생성 나만의 비주얼 아트 디렉터. Before 발표 자료나 웹사이트에 쓸 이미지가 필요할 때 비싼 비용을 내고 스톡 이미지 사이트에서 비슷한 사진을 구매하거나 원하는 이미지를 찾지 못해 몇 시간을 허비합니다. After 에이아이 이미지 생성. 미드저니, 델리 같은 이미지 생성 에이아이에게 원하는 이미지를 텍스트로 묘사합니다. 이때 프롬프트의 구체성이 결과물의 품질을 결정합니다. 나쁜 프롬프트 커피 사진, 평범하고 특징 없는 커피 사진 생성. 좋은 프롬프트. 햇살이 들어오는 조용한 아침의 원목 테이블 위에 김이 모락모락 피어나는 따뜻한 라떼 한 잔이 놓여있는 모습. 아웃 포커싱 효과를 줘서 부드럽고 감성적인 느낌을 강조해줘. 잡지에 실릴 법한 고화질 사진 스타일로. 이제 우리는 더 이상 남이 찍어놓은 사진 중에서 고르는 것이 아니라 내 머릿속에 있는 이미지를 그대로 현실에 구현할 수 있습니다. 이는 제안서, 보고서, 마케팅 콘텐츠의 질을 한 차원 높여줍니다. 영상 생성 일 인 미디어 프로덕션 스튜디오. Before 짧은 홍보 영상 하나를 만들려고 해도 촬영 장비, 편집 프로그램, 전문 인력이 필요해 수백만 원의 예산과 수주일의 시간이 필요했습니다. After 에이아이 영상 생성. 이제 소라, 런웨이 같은 영상 생성 에이아이를 통해 누구나 단 몇 분 만에 간단한 영상을 만들 수 있습니다. 텍스트로 영상 만들기 가장 기본적인 방법입니다. 눈 덮인 서울의 겨울 풍경, 광화문 광장을 배경으로 드론이 천천히 날아가는 십 초짜리 영상 클립을 만들어줘. 영화적인 느낌으로 이미지로 영상 만들기 에이아이로 만든 이미지를 움직이게 합니다. 아까 만들었던 라떼 이미지에서 커피잔의 김이 부드럽게 피어오르고 창밖의 나뭇잎이 미세하게 흔들리는 오 초짜리 영상을 만들어줘. 영상의 에이아이 더빙 및 자막 추가. 완성된 영상에 생명을 불어넣습니다. 이 영상에 당신의 아침을 특별하게 라는 스크립트로 부드럽고 신뢰감 있는 톤의 남성 목소리 나레이션을 추가해줘.
깔끔한 고딕체 자막도 함께 넣어줘. 이러한 에이아이 영상 생성 기술은 특히 에스엔에스용 숏폼 콘텐츠, 제품 기능 소개 영상, 사내 교육 자료 등을 빠르고 저렴하게 제작하는 데 혁신을 가져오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는 생성형 에이아이를 활용해 텍스트 문서부터 이미지, 영상까지 다양한 콘텐츠를 효율적으로 생산하는 방법을 알아보았습니다. 기억하세요. 생성형 에이아이 시대의 핵심 역량은 더 이상 얼마나 잘 만드느냐가 아니라 무엇을 어떻게 만들라고 얼마나 잘 지시하느냐입니다. 에이아이라는 유능한 조수에게 명확한 비전을 제시하고 결과물을 비판적으로 검토하며 최종 목표에 맞게 다듬는 크리에이티브 디렉터의 역할이 바로 우리 인간의 새로운 역할입니다. 여러분의 머릿속에만 있던 번뜩이는 아이디어들, 이제 더 이상 백지 앞에서 망설이지 마세요. 에이아이라는 파트너와 함께 더 빠르고 더 풍부하게 그리고 더 즐겁게 여러분의 아이디어를 현실로 만들어 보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